연습해. 공을 높이 띄워. 초보도 걱정 마, 코치가 도와줘. 김준호의 가르침으로 모두 함께 뛰어봐. 족구 족구 우리의 열정, 김준호 족구 아카데미 함께 나아가. 발등차기 발굽차기 모두 함께해. 넘어차기 뛰어차기 족구 마스터가 돼.
온라인 레슨은 매주 화요일, 금요일 오전 일곱 시 삼십 분에 업로드됩니다. 어. 방금 지금 왜 이런 상황이 일어날까요?
거리가 좀 멀어요.
아니야, 소극적으로 됐어. 그냥 차고 싶은 대로 차요. 어, 차고 싶은 대로. 그래야 돼요. 그래야 돼요. 음, 지금 거리가 어때요, 계속?
거리가 안 맞습니다.
거, 거리가 어떻게 안 맞아요? 가깝죠? 이제 그 기준을 알겠죠? 그러면 자, 지금 몇 번을 시도했는데 거리가 가까이 잡혔어요. 그게 나의 문제라고 인식을 해야 돼요. 그러면 뭘 노력해야 돼요? 좀 떨어져 보려고 노력을 해야 되겠죠. 지금도 어때요?
가까웠습니다.
오! 근데 지금도 어때요?
지금 가까웠어요.
왜, 왜 계속 가까울까요?
아마 첫 발이 좀 가까웠던 것 같아요. 디딤발 디디는 게.
그죠? 그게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디딤발이 공에서 멀어져야 돼요. 근데 어떻게 되냐면 대부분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이걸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좀 떨어지라고 하면 처음엔 떨어져요. 그리고 공 띄우죠. 들어와 버려. 그럼 다시 이게 원위치가 되거든요. 이 거리를 떼는 거라고 생각해야 돼요. 내가 왼발 디딜 때 거리를 공에서 좀 떨어뜨려야, 그래야 거리가 맞기 시작하는 거예요. 자, 지금부터 그것만 신경 써봐요. 음, 어. 이제 거리 떼니까 어떻게 돼요? 부담되죠.
예, 조금 부담됩니다.
이게 많은 사람들이 겪는 문제예요. 왜냐면 일련의 자세를 너무 취하려고 해. 그러다 보니까 공이 나한테 멀어지면 멀어진 만큼 여기서 스윙이 공 쪽으로 나가줘야 되거든요. 근데 어떻게 돼요? 하던 대로 해. 하던 대로 하려고 해요. 하던 대로. 그게 아니라 거리를 맞춘다고 생각해요. 거리를. 지금 너무 자세에 딱 집중되어 있거든요. 조금만 편하게. 어. 어.
거리 안 바뀌죠, 지금? 그러면 이제 우리는 이것만 생각하면 돼. 아, 내가 지금은 공을 찰 때는 거리가 좀 가까운 편이구나. 이걸 좀 멀리 서야 되는구나. 바꾸는 거예요. 그걸 바꾸는 거예요, 그거를. 근데 계속 거리를 떨어지질 못해. 맨날 똑같은 거리예요. 바뀔까요, 안 바뀔까요? 아, 그래서 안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러냐면 거리가 멀어지게 서는 것조차가 새로운 시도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불안해져요. 불안하니까 어떻게 돼요? 아까 내가 울타리 얘기했죠. 이 울타리 밖에 나가면 불안하니까 자꾸 울타리 안에만 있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그 부분을 의식해주면 돼요. 조금 멀리 서도 된다. 어, 이게 맞는 거리였어. 근데 어떻게 돼요?
다리가 짧아요, 다.
음, 다리가 왜 짧을까요?
너무 멀리 짚으니까 거리가 너무 멀어서.
음. 여기서 포인트는 뭐냐면 거리가 멀어졌는데 왜 다리가 짧을까요? 내가 이 모양을 계속 유지하려고 해서 그래요. 멀면 스윙이 이렇게 들어오는 걸까요? 아니면 여기서 조금 펴지듯이 들어올까요? 음. 그 시도가 안 돼서 그래요. 그 시도가. 계속 내 모양을 유지하려고 해서 그래요. 어. 공이 멀어지면 자연스럽게 이제 어떻게 돼요? 지금 또 가깝죠? 잘 봐봐요. 팔 요렇게 해봐봐요. 팔이 접혀져 있으니까 어떻게 돼요? 휘둘러 봐요. 요렇게, 요 자세죠. 지금 다리가 요 느낌으로 오죠. 그럼 멀어지면 어떻게 돼야 돼요? 여기서 나가야지. 쭉 펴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완전히 이렇게 꼿꼿하게 펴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내 다리가 지금 요 상태에서 스윙이 되고 있죠. 가까우니까 요 상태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 상태가 멀어지면 풀려야 된다는 거죠. 음. 이런 식으로 풀려져야 된다는 거죠. 근데 어떻게 돼요? 할 때마다 <laughs> 힘이 바짝 들어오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의식하고 바꿔나가는 게 실력이 올라가는 거예요. 근데 아까 얘기했잖아요. 이 틀 안에 계속 갇혀버리면 안 돼요. 음. 그래야 내가 요 스윙 범위 갖고 이렇게 때리는 게 아플까요? 요 정도 스윙 범위 갖고 휘두르는 게 아플까요? 좁은 스윙이 아파요? 넓은 스윙이 아파요?
좁은 스윙, 아, 넓은 스윙.
넓은 스윙이 더 아프죠. 그게 요 차이예요, 요 차이. 자, 그게 요 차이예요, 요 차이. 자, 스윙 범위는 여기서 여기예요. 자, 얘가 아플까요? 얘가 아플까요?
아래.
<laughs> 어, 간단한 거라는 거예요. 내가 다리를 움츠리면 방망이가 짧아지는 거예요. 내가 다리를 움츠려 놓으면 방망이가 짧아지는 거고, 내가 다리가 어느 정도 나가주면 방망이가 길어지는 거고. 요 차이, 요 차이.
항상 하는 얘기지만 말은 쉬운 거예요. 내가 여기서 말로 하는 거는 쉬운 거예요. 쉬운 거. 근데 이거를 내 앞에 있는 사람한테 적용시키는 게 이게 어려운 거고 이게 기술인 거예요. 나는 어떻게든 이해를 시켜야 되고 설득을 해야 되고 바꿔줘야 되고. 그래서 딱 거기를 뚫어봐봐요. 여기서 뚫는다고 하는 게 뭐냐면 그냥 조금 멀리 두고 휘둘러 봐봐요. 그 시도를 안 하면 변화가 안 생겨요. 어. 슉. 어. 아까보다 다리 펴졌죠? 그렇다고 쭉 펴라는 게 아니에요. 요, 요렇게 펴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슉. 예, 지금은 조금 가깝죠? 이제 그 차이를 좀 알겠죠? 그러면 익숙한 느낌이 나는 게 정상일까요? 정상인 게 아닌 거일까요?
익숙하지 않은 게.
당연하죠. 익숙한 느낌이 나면 내가 바뀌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laughs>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나도 레슨을 하다 보니까 사람들은 자기 익숙함에서 벗어나질 못해요. 그러면서 안 는다, 안 는다 얘기를 하게 돼요. 왜, 왜 그러냐면 바뀌는 게 없잖아요. 바뀌는 게. 그래서 과감하게 멀리 둬요. 음, 음. 지금 다리 좀 펴진 느낌으로 나왔죠. 그러니까 요거를 받아들이려고 해야 돼. 요걸 받아들이려고. 근데 이거 하려고 하니까 어떻게 돼요? 기존에 했던 거하고 다르다는 것 때문에 계속 머릿속에서 아, 뭔데? 아, 뭔데? 이 생각만 들거든요. 그걸 시도해야 돼요. 그래서 기존보다는 조금 멀리 두고 넓게 휘둘러 보려고 해야 돼요. 넓게. 그래야 변화를 느낄 수가 있는 거예요. 슉. 음, 또, 음. 불안불안하죠? 또, 음. 샤. 또, 음. 또. 이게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냐면 멀리 둬서 익숙하지가 않죠. 스윙하면 원래 내가 했던 것처럼 익숙한 느낌이 안 나오죠. 불안해져요. 그래서 멀리 두려고 시도하다가도 어떻게 돼요? 자꾸 당겨져. 그럼 또 내가 옆에서 뭐라고 해요? 어, 이거보다 멀리 둬보세요 하면 또 멀리 두려고 해요. 또 불안해. 또 가까워져. 그래서 우리가 레슨이라고 하는 거는 공짜로 하는 게 아니잖아요. 내가 돈을 아낄 수 있는 방법은 시도를 빨리 해야 돼요. 시도를. 그럼 이제 계속 그걸 생각하는 거야. 좀 멀리 둬보자, 멀리 둬보자, 멀리 둬보자. 그래야 새로운 거를 받아들일 수 있는 건데 그게 좀 안 돼, 다들. 좀 멀리 둬보세요. 그러면 어우, 멀어서 안 맞을 것 같아요. 여기서 포인트가 뭔지 알아요? 멀어서 안 맞았어요. 안 맞을 것 같은 거예요. 그게 함정인 거예요. 안 맞을 것 같으니까 자꾸 불안해가지고 못 떨어져. 정리해볼게요.